안녕하세요. 포드링컨 송파전시장 권지운입니다. 오늘은 링컨 노틸러스와 타브랜드 비교 모델 차량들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링컨 노틸러스는 수입 중형 에스유브이뿐만 아니라 국산 중형 에스유브이를 통틀어 가장 큰 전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급 크기의 중형 SUV segment에 속하는 제네시스 gv 칠십, 벤츠 지엘씨 클래스, 그리고 BMW x3, 볼보 엑스씨 육십 차량이 평균 사천칠백십오 밀리미터의 전장, 천구백 밀리미터의 전폭을 가진 것에 대비해 링컨 노틸러스는 사천구백십 밀리미터의 전장, 천구백오십 밀리미터의 전폭으로 제원상으로 넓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또한 전장만큼이나 늘어난 휠베이스는 동급 차량들과 비교하였을 때 보다 뛰어난 주행 안정성 및 승차감과 실내 거주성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링컨 브랜드는 꾸준한 상품성 개선을 거듭해 이제는 여느 동급 차량에 비해서 차량의 기능 면에서도 앞서가고 있습니다. 링컨 차량에는 링컨 코파일럿 운행 보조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앞 차량과 간격 조절은 물론 정차 후 재출발까지 가능한 stop and go 시스템이 있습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차로 중앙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auto high beam 등 편의 시스템이 적용되어 안전한 주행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링컨 차량의 사운드 시스템은 기존 순정 카오디오에서 가장 만족도가 높은 레벨 울티마 쓰리디 사운드가 적용되었습니다. 경쟁 중형 SUV 차량의 오디오 시스템의 경우 평균적으로 열네 개에서 열일곱 개 사이의 스피커가 적용되는 반면 노틸러스는 약 두 배에 가까운 스물여덟 개의 스피커가 적용됩니다. 게다가 스피커의 모든 커버를 알루미늄으로 마감하여 많은 고객님들께서는 선명한 해상도의 오디오에 칭찬을 아끼지 않으십니다. 실내를 보시면 링컨의 최신 디자인이 적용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노틸러스의 내부는 사십팔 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를 가득 채우고 있어 마치 다음 세대의 차량을 탑승한 것과 비슷한 느낌을 받게 되는데요. 직관적인 유아이는 물론 한글화까지 잘 되어 있어 차량을 처음 운행하시는 분들 또한 손쉬운 사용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무선으로 연결하며 최신 차량이라면 당연히 적용되어야 할 기능 또한 충실하게 탑재되어 있습니다.
시트를 보시면 이십사 웨이의 전동 마사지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경쟁 차량의 경우 팔 웨이 또는 십육 웨이로 시트를 조작 가능한 반면 노틸러스의 경우 이십사 웨이까지 조작이 가능해 운전자 및 동승자에게 편안한 시트 포지션을 제공합니다. 대부분의 브랜드 차량에서 옵션으로 추가하는 파노라마 선루프를 추가 비용 없이 기본으로 적용시켜 충분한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 있는데요. 특히 한 등급 이상의 차량에서 만나볼 수 있는 거주성 덕분에 이 열 legroom 또한 넓고 개방감이 좋아 패밀리 에스유브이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특히 동급에서는 보기 어려운 홈커버 가죽 마감까지 고급감을 연출하기 위해 굉장히 신경 쓴 디테일이 보이는 차량으로 차량 실내 고급감을 중시하는 분들에게 노틸러스는 더할 나위 없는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안내드린 노틸러스에 관심이 있으시고 궁금사항이 있으시다면 저에게 문의해 주십시오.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포드링컨 송파전시장 권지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